네, 반갑습니다. 자, 2023년 4월 20일 목요일 증시를 앞두고서 내일은 또 어떤 종목과 섹터 들어갈 수 있을지 바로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시장 분위기 먼저 좀 체크를 해봐야 될 텐데, 코스닥과 코스피 상당히 좀 강하게 올라오는 이런 회복되는 모습이 보이다가 최근에 어느 정도 지금 좀 정체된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주요 경제 지표라던가 본격적인 어닝 시즌에 들어가면서 눈치 보기성, 그리고 코스닥을 그간 견인했던 2차전지 섹터들의 숨고르기가 크게 나오면서 그 회복 탄력에 잠시 제동이 걸렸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이런 흐름은 코스피에서 역시나 조금 두드러지게 나오는 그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 방향 자체는 일단 오늘 저녁에 있을 미 연준의 베이지북 발표와 그리고 내일 새벽 6시 반이죠. 아침이라고 해야 될까요? 6시 반에 발표될 테슬라의 실적 발표에 따라서 미 선물 반응이 크게 좀 달라질 수 있을 부분이고요. 그 흐름에 맞춰서 코스피와 코스닥 역시도 단기 조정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회복의 탄력성을 이어갈 것인가, 요 그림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미국 증시의 마감 포인트와 더불어서 6시 반에 있을 미 시간외 기준으로 있을 테슬라의 실적 발표 포인트까지 좀 주요 사항으로 보면서 시장 대응을 좀 할 필요가 있다라는 점 인지하면서 오늘 종목 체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역시도 마찬가지로 두 종목 체크해 볼 수 있도록 할 것이고요. 먼저 살펴볼 종목은 KG이니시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일단은 전자결제 관련주고요. 최근에 KG그룹주들이 쌍용차 인수와 관련해서 좀 재료성이 더해지며 상당한 시세가 연속해서 나오는 그런 모습이 나와주었는데, 일단은 KG그룹 중에 일부가 이번에 방미, 윤정부의 경제사절단에 포함되었다는 소식이 시간외에서 형성되면서 어느 정도 분위기를 잡아주었고, 최근에 매집대가 시장의 시선을 끌 수 있는 거래대금이 형성되면서 올라와주는 그림과 더불어서 240 라인을 돌파 포인트를 가져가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일단은 장기 추세 전환 포인트에 있어서 기술적 구간만 놓고 봤을 때 쌍용차 인수를 배제하고 봤을 때도 좀 어느 정도 의미가 있는 그런 자리로 지금 만들어 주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일단은 구간을 체크해 본다라고 할 때 현재가와 그리고 꼬리 구간을 기준으로 체크를 해볼 수 있을 부분인데, 13,780원과 그 윗 구간으로 요 꼬리 정도까지 지금 체크를 할 수 있는 모습이 지금 박스로 나오는 그림이거든요. 자, 체크를 해보면 지금 요렇게까지가 지금 박스로 확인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은 박스 상단에 하단에 요 지지되어 있는 요 포인트를 지금 체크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만 뚫어준다라고 한다면 단기 14,500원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시세 포인트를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그림이 앞선 윗꼬리 매집 포인트 등을 고려해서라도 좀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일단은 시간외에서 어느 정도 시초 포인트가 지금 잡히고 있는 부분이고, 내일 경제사절단 포인트에 맞춰서 쌍용차 인수 포인트를 고려하더라도 KG그룹군들의 어느 정도 약진이 좀 두드러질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요 포인트 일단 241선을 뚫어내고 나서 한 수급 주고서 여기서 말씀드렸죠. 횡보할 수 있는 포인트를 어느 정도 2차 시세 파동을 노릴 수 있을 패턴으로 만들어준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박스권을 뚫어줄 만한 그런 패턴의 뭐 재료성이라던가 수급이라던가 그런 추세적인 위치라던가 기술적 구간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내일 뭐 시초 포인트라던가 지정가 매수를 해도 좋겠다만 일단은 하방 대응 구간을 고려한다라고 했을 때는 어느 정도 앞선 양봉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매집 구간을 확인하는 구간이 상당히 좀 중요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전반적으로 말씀드렸듯이 시장이 이제는 회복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섹터별로 해서 그룹군별로 해서 241선을 뚫어내면서 장기 회복 포인트가 이제는 나오려는 그런 조짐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1차 급등 포인트로 양봉으로 240 라인을 뚫어주고요. 그 이후에 횡보하면서 매물대를 소화시키면서 눈치 보면서 튀겨주는 요런 그림이 OBV 매집대와 거래대금이 확인되는 자리에서 반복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단발적인 시세를 노리기보다는 매집한다는 관점으로 요런 패턴을 한번 노려가는 게 좀 유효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살펴볼 종목은 TYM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농기계 관련주로 어느 정도 분위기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과거에는 농기계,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좀 시세를 좀 뜨겁게 형성했던, 그리고 농기계 수출 포인트에 맞서서 시세가 어느 정도 형성되었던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매집대도 충분히 주가에 맞춰서 유동적으로 움직여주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거래대금 역시도 꾸준히 형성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사실 이런 수급에 있어서 문제가 될 만한 그런 포인트들의 종목은 아닙니다. 일단 실적도 상당히 양호하게 농기계 수출 포인트가 해외로 잡히면서 크게 크게 잡혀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앞서서 체크드렸던 뭐 KG 이니시스와 마찬가지로 일단은 급등 패턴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241선을 뚫어주는 양봉에서 거래대금이 확인되는 자리, 그리고 이 자리가 특히나 구름대를 뚫어줄 수 있는 요 허리 구간을 지금 체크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종목 역시도 마찬가지로 단발적인 시세를 바로 노릴 것이 아니라 이 240 라인과 구름대의 이 상단부를 지지로 체크하면서 요렇게 요렇게 횡보하는 그런 매집형 구간을 확인하면서 급등 포인트를 노려갈 수 있는 요런 전략을 좀 취하는 게 유효해 보이는 그런 종목입니다. 지금부터 체크드릴 종목들은 대부분 단발적인 시세가 나올 가능성도 있지만 어느 정도 매집대를 좀 고려할 수 있는 2차 급등 패턴을 노릴 수 있는 전략을 가져가야 된다는 점 좀 인지를 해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적 포인트가 계속해서 강하게, 상당히 강하게 잡히고 있는 모습이지만 지금 주가는 오히려 지금 저평가되고 있는, 주가가 실적을 다 담아내지 못하고 있는 그런 그림이 나와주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240 라인 추세가 물론 회복적으로 올라오고 있는 부분이지만 지금 거래대금이 형성이 되면서 이 포인트를 뚫어주면서 구름대를 밟아주기 위한 과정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2차 급등 패턴을 노리는데 무리가 없어 보이는 실적과 수급 상황, 그리고 재료적인 관점, 매집대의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TYM과 KG 이니시스를 체크드렸습니다. 두 종목 모두 큰 그림에 있어서는 물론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240 라인을 뚫어내면서 2차 급등 패턴을 노릴 수 있는 그런 매집대가 형성되고 있는 전략을 좀 취하는 게 유효하다라는 점을 좀 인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내일은 일단은 윤석열 정부의 경제사절단 포인트가 방미에 있어서 나와준 부분이기 때문에 참여 기업들의 시간의 포인트가 어느 정도 잡힌 부분이기 때문에 관련주들의 시세성이 내일 시초 포인트에서는 좀 가져갈 여지가 높습니다. 하지만 모든 거는 내일 새벽에 있을, 물론 미증시 마감 포인트도 중요하지만 내일 새벽 6시 반에 있을 테슬라의 실적 포인트에 따라서 나스닥의 출렁임이 조정으로 이어질 것인가 아니면 여기를 뚫고서 위로 자리를 잡아줄 것인가 방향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점까지 고려해서 시초 포인트라던가 매집 구간을 좀 보유 종목들을 비롯해서 좀 대응 포인트를 가져가는 게 유효한 전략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베이지북 발표 자체는 그렇게 큰 특이점이 있을 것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요 포인트는 테슬라의 실적 발표에 따른 나스닥의 선물 포인트라는 점 좀 고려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이 나스닥 포인트 이전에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더라도 추세 윗구간에서 올려갈 수 있는 흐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결국 중요한 건 6시 반 테슬라의 실적 발표다. 그거에 따라서 미선물 반응을 보고 국내 증시 역시도 좀 종목들을 접근하는 게 유효할 수 있는 기초 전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내일 시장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전 내일 또 방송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